같이 운동하는 친구 중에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 자기가 회계학과를 나왔단 말이지. 근데 회계학과를 하다 보니까 약간 반복되고 나랑 안 맞는 걸 잘못 선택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온 순간 학교를 자퇴를 했어. 학교를 자퇴를 하고 보니까 내가 가구 만드는 거나 인테리어 쪽에 관심이 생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최근에 물어보니까 입사를 했다고 하더라고. 인테리어 회사에. 돈이 너무너무 작대. 그런데 너무너무 마음에 든대. 직무 적합도로 먼저 동기가 맞다 그런다면 처음에 조금 급여가 작고 조금 약한 회사를 간다 하더라도 그 방향을 계속 타고 가면 되는 건데, 직무에 대한 동기적합도가 없으면 어떤 회사를 간다 하더라도 어려울 수는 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한 그 직무가 정말 내한테 맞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즐거움을 내가 받는지, 그런 것들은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요즘 채용 트렌드로 모티베이션 핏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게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티베이션 핏이 정확히 무엇이고 왜 기업들이 이걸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채용 트렌드 책 작성하시는 윤영돈 소장님, 그분인 것 같은데, 채용을 잘 해왔던 기업들한테는 모티베이션 핏이라는 것들은 예전부터 엄청 잘 해왔던 거고, 근데 이분의 말씀에 따라서 약간 우리나라의 채용 그 동향이 조금은 바뀌고 있는 건 아닌가. <laughs> 모티베이션 핏이라는 건 뭔 말이냐면은 동기적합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채용을 할 때 직무적합도가 있고 조직적합도가 있고 동기적합도가 있고 또 일부 요소로 환경적합도가 있고 등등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직무적합도와 조직적합도를 많이 쓰고 조직적합도라고 해서 culture fit 이런 이야기 많이 했지. 근데 최근에 나왔던 동기적합도는 culture fit도 안 될 것 같다. 지금은 이 모티베이션 핏, 동기적합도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한 거지. 지원 동기 물어보는 게 동기적합도야. 그리고 또 하나의 동기적합도를 뭘로 물어볼 수 있겠어? 왜 이 직무를 선택했냐? 그러면 입사를 초기 했을 때 그 직무 선택한 거 좋아. 그럼 그 많은 회사 중에서 왜 우리 회사 선택했냐? 그게 지원 동기인 거야. 근데 우리가 직무 동기를 잘 물어보진 않았었어. 근데 어떤 경우에 직무 동기를 많이 물어봤었냐면 이 직무도 갈 수 있고 이 직무도 갈 수 있는 그런 직군들한테, 특히 경영학과 나온 사람들한테 왜 그럼 이 직무 선택했냐 하고 할 때 그게 그 직무에 대한 동기 적합도라는 거지. 그리고 최근에는 일이 워낙 힘들고 회사에서 퇴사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스스로 힘 빠지면 퇴사하고 막 그러니까 스스로 동기 보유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냐. 그 세 가지가 동기적합도라는 거야. 채용 잘하는 기업들은 이제 기존 잘 해왔지. 근데 지금 이걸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라는 게 이제 중요한 거지. 최근에 아마 세대적 영향이 있을 것 같아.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투입하는 그런 노력과 거기에 대한 보상을 조금 빠르게 가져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회사는 생각보다 느리고, 회사의 회계 기준 연도는 1년인데 나의 성과에 대한 보상 측정 연도는 조금 더 빠르다라는 거지. 그래서 해외에서는 6개월 만에 한 번씩 임금 인상에 대한 조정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그것 때문에 좀 영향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더 빨리 나간다. 근데 빨리 나가는 걸 막는 게 조직 적합도와 동기 적합도거든. 내가 엄청 대단한 선배야. 근데 후배를 키울 생각이 없는 거야. 제자를 키울 생각이 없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나는 여기서 어떤 돈도 안 받아도 된다. 배움이니까 내가 여기서 청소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다 하겠다라고 하면 그 동기가 나한테 그 기술 배우기 위함인 거잖아. 그러면 아무리 때리고 혼내도 안 나간다고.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 이유와 특별히 내가 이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너무 명확하다고 한다면 잘 안 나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동기적합도가 중요하다고 한 것 같아.
흔히 면접에서 지원 동기를 물어볼 때 피상적인 답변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러한 답변이 모티베이션 핏에 어떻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답해야 좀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군데만 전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한 군데 전념을 하는 케이스들은 보통 어떤 케이스들이냐면은 그 회사를 찾아가서 돈은 안 받아도 되니까 일을 꼭 하고 싶다라고 먼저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 성공 사례 그런 거 보면 가끔씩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용기를 낼 수도 없다. 너무나 힘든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게 쉽지 않은 거고, 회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원 동기를 물어보는 이유는 비교가 가능한 다른 면접자들이 있기 때문일 것 같아. 그 회사만을 선택하고 그 회사만 떨어지면 또 내년까지 준비해가지고 입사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아. 쉽지 않아. 왜냐면 내년에 떨어지면 어떡할 건데. 그럼 내후년까지 준비할 건가? 뭐 대학교처럼 삼수 사수 하는 건 아닌 거잖아. 그래서 그건 어려운데, 그래도 그 지원자가 답변하는 그 중에서 최선의 답을 선택하는 게 채용 담당자 역할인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원 동기 관련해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대답을 해줘라. 그게 내가 공부한 티를 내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 회사를 지원하면서 채용하는 절차 과정 중에서 그 회사의 매력을 느꼈던, 아니면 자기와의 가치관에 대한 적합도를 느꼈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어필을 하는 게 지원 동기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준비 안 하고 답변을 했다고 한다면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떨어지게 되는 거잖아. 그런 경우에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마지막으로 모티베이션 핏이 잘 맞는 인재는 회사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반대로 맞지 않는 인재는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지 좀 궁금해요. 이직률 감소와도 좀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모티베이션 핏의 중요성을 한 번 더 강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운 이야기일 것 같긴 해요. 모티베이션이라고 하는 게 핏이 대기업에 대한 모티베이션 핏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대기업군이나 서너 기업을 제외한 기업에 대한 모티베이션 핏은 없을 거고 직무에 대한 모티베이션 핏이 있을 것 같아. 같이 운동하는 친구 중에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 자기가 회계학과를 나왔단 말이지. 근데 회계학과를 하다 보니까 약간 반복되고 나랑 안 맞는 걸 잘못 선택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온 순간 학교를 자퇴를 했어. 학교를 자퇴를 하고 보니까 내가 가구 만드는 거나 인테리어 쪽에 관심이 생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그 자격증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 최근에 물어보니까 입사를 했다고 하더라고. 인테리어 회사에. 돈이 너무너무 작대. 그런데 너무너무 마음에 든대. 그 친구는 목표 자체가 자기가 좋아하는 쪽으로 간 거잖아. 그러면 돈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오래 일할 수 있고 더 오래 전념할 수 있고 그 일을 좋아해 죽겠는 사람이 야근 가지고 뭐라고 할 것 같아? 근데 우리의 회사의 직무들은 대부분 좋아 죽겠는 일이라고 하기에는 좀 힘든 게 있지. 좋아 죽겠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 유엔 산하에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사람들, 기부 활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직무 동기가 맞는 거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급여가 작음에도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좋아하기 때문에 오래 일하니까 이직과 관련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게 윤 소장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 동기적합도를 가지고 따지기는 어려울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적어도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사에 지원한 이유를 물어보면은 솔직히 다 떨어졌으니까 지원했지, 여기 회사가 너무 좋아서라고 하는 말들이 드물게는 있겠지만 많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음. 음.
근데 적어도 그 직무에 대한 동기, 내가 왜 이 직무를 선택했는지, 우리가 자주 물어보는 질문 중에 이걸로 확인할 수 있어. 본인이 어떠한 일을 할 때 가장 깊이 몰입했던 경험이라든지 가장 이제 만족했던 그런 경험, 이런 것들이 언제냐, 그러면 당신이 이 직무를 할 때는 어떤 부분에서 그런 걸 느낄 것 같냐, 이런 식으로 동기적합도를 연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이직에 대한 확실한 영향이 있는 건 맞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우리 취업준비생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린다면, 직무 적합도로 먼저 동기가 맞다 그런다면 처음에 조금 급여가 작고 조금 약한 회사를 간다 하더라도 그 방향을 계속 타고 가면 되는 건데, 직무에 대한 동기적합도가 없으면 어떤 회사를 간다 하더라도 어려울 수는 있다.
음. 음.
그래서 내가 선택한 그 직무가 정말 내한테 맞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즐거움을 내가 받는지, 그런 것들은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상입니다. 안녕.